네, 안녕하세요. 일러스트레이터 혜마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 처음 보시죠? 여기 심즈 아니고요. <laughs> 배틀그라운드 서바이벌 전쟁터입니다. <laughs> 네, 제가 평소에 배그를 되게 즐겨 하는데 이거를 어떻게 심즈랑 같이 접목을 시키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번에 태이고라는 맵이 2달 전에 나왔잖아요. 근데 여기 태이고 배경이 한국의 7, 80년대 정도의 배경이에요. 그래서 많이 낙후돼 있고 개발도 많이 안 된 그런 약간 할머니 집을 연상케 하는 그런 약간 정감 가는 느낌이 있어서 심즈에다가 한번 만들어 보면 재밌겠다 싶은 거죠. 그래서 여기 부지를 보면은 되게 많아요, 집들이. 이렇게 비행기를 타고 네. <laughs> 비행기를 타고 쭉 내려가는 거예요. 내려가서 이제 낙하산을 타고 이제 내려가는 거죠. 배그를 잘 모르시는 분들에게 조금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여기에서 이제 100명의 생존자가 있어요. 근데 100명의 생존자가 한 명이 될 때까지 서로를 이렇게 처치를 하면서 네, 치킨을 먹는 거죠. 네, 한 명이 돼야 되는 거예요. 마지막 한 명이. 근데 오늘은 심즈를 할 거기 때문에 약간 그 배그에 있는 할머니 집 같은 곳을 찾아가서 탐방을 하는 식으로까지만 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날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노란색 핑을 찍은 곳으로 갈 거예요. 이제 주변 보니까 사람이 없는 것 같죠? 다행히도. 사람이 있으면 저를 막 죽이려고 득달같이 달려올 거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 네, 이곳을 한번 정찰을 해볼게요. 네, 되게 할머니 집 같고 좋다. 정감 간다, 되게. 한번 쭉 둘러볼게요. 어떤 느낌인지. 요 파란 색깔 할머니 집 딱 스캔을 좀 합시다. 여기 버기도 있고 좋네. 스캔을 쭉 합시다. 여기는 요렇게 그냥 방도 없고 원룸, 아, 방이었구나. 투룸으로 되어 있었던 곳이고 여기는 기역자로 되어 있어요. 여기도 똑같이 투룸이네요. 기역자인데. 근데 여기는 방이 좀 넓어. 이렇게 생겼고 여기 뒷문도 있고 여기가 주방. 간단하네요. 여기 자동차도 이렇게 세워져 있고 장독대 있고 여기 트랙터도 있고 여기 뒤에는 비닐하우스도 있어요. 나무들도 이렇게 있고. 진짜 옛날 할머니 집. 논밭도 이렇게 있고. 허수아비도 있어요, 여러분. 허수아비. 약간 무서운데? 아유, 가을 같고 좋네요. 네, 시골에 못 가니까 이렇게나마 정취를 한번 느껴봅니다. 아무튼 여기 배그의 태이고의 한 마을을 한번 탐방을 해보았으니까 이제 심즈에 돌아가서 똑같이 한번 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심즈로 돌아왔습니다. <laughs> 아우, 이거 평화롭다, 평화로워. <laughs> 네, 아무튼 어느 부지에 만들어줄 거냐면 여기 햄포드 베이글리에 여기 오래된 방앗간 2번지, 여기가 부지도 좀 넓고 뭐 아무것도 없는 허허벌판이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좀 어울릴 것 같아. 여기다 만들어줄게요. 뭔가 여기 이렇게 외벽 있는 부분도 비슷한 것 같고 뭔가 할머니의 그 땅인 것 같죠. 여기 전체 다 할머니 땅. 여기 낙하산을 타고 이렇게 쭉 내려오면 이렇게 보이는 그런 느낌. 이렇게 사진을 보니까 뒤에 여러 가지 비닐하우스나 이런 거는 자리가 되면 해줄게요. 일단은 큰 집, 여기 이렇게 기역자 모양이랑 일자 모양 집이 이렇게 있네요. 여기 나무가 여기 이렇게 있고 여기 이렇게 있고. 근데 보니까 이 집이 막 엄청 크지가 않았어. 한 요 정도였던 것 같아요. 이렇게 집 하나랑 약간 요렇게 큰 집이랑 작은 집이랑 약간 살짝 붙어있는 느낌? 요 정도 사이즈인 것 같아. 비슷하죠? 이렇게 돼 있고 뒤에 요런 창고, 여기다가 창고 하나 그려줄까? 1평집 해우소 같은 거. 요런 거. 요런 게 여기 하나, 여기 두 개 요렇게 조그맣게 있어요. 이것도 만들어주자. 농산일을 하다 보면은 요런 창고 같은 게 또 많이 필요하잖아요. 저희 할머니 집에도 요런 창고가 있더라고. 엄청 조그맣게. 메인 집은 아니기 때문에 너무 크게 해주진 말자. 요 정도? 1평집은 진짜 작게 만들어줘야 돼. 이렇게 해주고 여기에는 밭이 이렇게 있어요. 밭이 있고 여기에 비닐하우스가 있어. 비닐하우스도 한번 표현해볼까? 비닐하우스. 그래서 지붕은 약간 동그랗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동그랗게 슝. 그래도 약간 비닐하우스 같죠? 비닐하우스는 약간 낮아야 되는데 천장이. 이런 유리로 해주면은 약간 비닐하우스 같아 보이지 않나요? 요런 걸로 이렇게 해주는 거야. 이 창문으로 해주면은 바람도 좀 잘 통하고 온실 효과도 있고 좋지 않을까요? 나름 느낌 있어.
해주고 벽면은 그냥 화이트로 이렇게 해주면은 비닐하우스 완성. 이렇게 해주면 비닐하우스 2개 완성. 여기 본격적으로 여기 집 모양의 지붕 먼저 해주자. 이 지붕은 요렇게인가? 요건 거 같은데? 이렇게 돼 있고 뒤에도 이렇게 돼 있나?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처마가 있어. 아, 여기 살짝 튀어나오는 거 너무 신경 쓰인다. 반대로 이렇게 하고 여기를 이렇게 하면은 되겠죠? 대충 이렇게 해줍시다. 이게 최선이야. 이렇게 돼 있고 옆에 집은 이렇게 한국식 지붕은 높지가 않아요. 이게 약간 넓적하게 생겼어. 이렇게 해주고 여기에 이렇게 담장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실제로 보면은 이렇게 담장이 이렇게 있는 모습. 배틀그라운드이기 때문에 막 이런데 이렇게 부셔져 있는데 부시진 말고 이렇게 해주고, 아, 생각보다 넓네. 더 넓네. 조금 줄여줬어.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지붕 있죠? 여기 지붕은 한쪽 면만 이렇게 있다. 이렇게 놔자. 작은 해우소죠. 1평집. 파밍할 게 없어. 그리고 여기는 길쭉한 거가 하나 있고 아주 넙대대한 거가 이렇게 있어. 이렇게. 여기는 주황색 지붕. 주황색 지붕을 뭘로 해줄까? 요거 딱이다. 요거랑 옆에 있는 지붕은 지금 색깔이랑 비슷한데? 요런 걸로 해주고 여기 가운데는 푸르른색, 푸르른 요런 거. 이쪽은 완전 파랑색이에요. 요런 거. 너무 새 건데? 이런 거. 이거 딱이다. 이거 딱이다. 요거 완전 싱크로율 거의 99.9. 요거는 처마가 조금 있어. 이 마감을 해줘야지 뭔가 완성이 된 느낌이에요. 깔끔하게 마무리 해주고 벽 색깔도 다 다르죠? 여기 메인 집은 벽 색깔이 요런 나무예요. 아, 나무랜다. 돌이에요. 벽돌. 오, 요런 벽돌 이쁘다. 이거 되게 이쁜데? 근데 이것보다 조금 더 밝은데 이거 명도가 너무 낮아요. 요런 빨간 벽돌. 요런 빨간 벽돌 비슷하다. 아, 그리고 얘네 이렇게 한 칸씩 좀 올려줘야 돼. 약간 턱이 있어. 요 집은 그냥 시멘트예요. 시멘트. 이거 너무 깔끔한데? 조금 바랜 느낌이었으면 좋겠어요.
아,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거 딱이다. 단색 콘크리트. 완전 옛날 집 느낌 난다. 그리고 여기에 문이 있어요. 문이 철문이 있어요. 요게 그나마 비슷한 것 같아. 이렇게 딱 보니까 이게 최선인 것 같아. 소박한 시골문이 제일 최선이에요. 약간만 회색이었으면 좋겠다. 약간만 명도가 좀 낮았으면 좋겠어. 어쩔 수 없지. 그리고 여기 창문들이 귀여운 창문들이 있어요. 요거 이렇게 창문 있고 여기에도 있어요. 이쁘다. 저녁 되니까 여기 햇빛이 드네. 그리고 여기에 되게 조그만한 창문이 있었던 것 같은데 위쪽에 잘 티가 안 나는 그런 창문이 있고 이쪽에도 창문 있어. 여기에도 이렇게 창문 있고 여기는 방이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이쪽에 이렇게 이것보다 조금 작은데 원래는 너무 커. 이게 최선이다. 이렇게 돼 있고 여기도 방이 분리가 돼 있어. 아닌가? 아, 이쪽이다. 방 이쪽으로 분리돼 있어. 그래서 여기 주방, 여기 소파 이렇게 있고 바닥은 그 장판, 노란 장판. 요런 거? 이걸로 할까? <laughs> 이거 딱이다. 되게 촌스러우면서 비슷하다. 그리고 여기에도 나가는 문이 있었어. 비슷하다. 이렇게 해주고 너무 좀 어두우니까 천장 조명 하나씩 놔주자. 또 옛날은 이런 하얀색 뭐냐 백열등이라고 하나요? 이런 걸? 이렇게 하얘야 돼. 그리고 여기 헛강 같은 데는 비슷하네. 이걸로 해줄까? 여기는 좀 노란 거다. 여기는 제가 안 들어가 봐서 모르겠. 그리고 여기에도 문이 이렇게 있었어. 이 나무문 이쁘다. 이 나무문 이쁜데? 이 가로가 생각보다 좀 넓네. 이 집이 생각보다 넓어요. 이렇게 해주고 여기에도 창문이 있었던 것 같아. 이렇게. 이런 1평집에도 창문이 있어야지 이제 시각을 딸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도 창문 조그만 걸 놔줘야 돼, 무조건. 어디 갔냐. 요런 거 있죠. 요런 걸로 이제 적이 어디 있는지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 네, 집들은 어느 정도 된 것 같아. 여기에 이렇게 밭이 조금 있어요. 밭이라고 해야 되나 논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갈대 같은 게 여기 심겨져 있거든요. 이것도 한번 표현해보자. 아주 살짝만 내려가 있어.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도 여긴 약간 과거에 이렇게 논으로 사용했었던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전반적으로 바닥이 요렇지가 않네. 흙바닥이에요, 흙바닥. 요런 흙바닥이에요. 딱 어울리는 그 우리나라 흙바닥이 없네.
그 개발되지 않은 그 60년대 그 바닥 섞어서 이렇게 씁시다. 뜨문뜨문. 이쪽에도 약간 밭으로 사용했던 흔적이 보이거든요. 요 정도 약간 밭으로 사용했었던 느낌이 들도록 칠해줍니다. 완전 얼룩덜룩해졌다. 이런 데다가 이제 풀을 좀 심어주면 괜찮아질 거야. 큼직큼직한 거 없나요? 요런 거. 이런 야생풀 같은 거 이렇게 심어줘. 실제로 배틀그라운드에 이런 풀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런 데에서 이제 치코리타를 하는 거지. 이런 데 숨어있으면 잘 안 보이거든. 이런 데 살짝 이렇게 언덕져 있어. 약간 땅 구분하는 거죠. 내 땅이다. 노란 밀밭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렇지, 이런 거. 약간 노란 풀 조금 섞어줘야 돼. 자연스럽게 하려면. 대충 이렇게 메꿔줘. 약간 이제 사용하지 않는 풀인 것처럼. 이런 거를 군데군데 이렇게 놔주자. 실제로 이제 군데군데 이렇게 있거든요. 확실히 디버그 아이템에 이런 게 좋아. 여기에 그 초록색 펜스 있잖아요. 옛날에 우리 초등학교 근처에 막 펜스 같은 거 쳐져 있던 거. 그런 것도 이렇게 약간 붕 떠 있다 이거. 옛날에 그런 흔적들을 좀 만들어 줬어요. 이런 돌 같은 것도 좀 놔줄까? 오, 그럴듯하다 이런 거. 한층 더 자연스러워졌어. 거의 폐가다, 폐가. 폐가예요. 아무도 안 사는 곳이야. 요런 게 있었네. <laughs> 이거 편하다. 한 번에 이제 자연스러움을 쫙 뿌릴 수 있어. 풀들이 좀 너무 밝긴 한데 좋아요. 여기 아까 트랙터 있었죠? 요런 거. 안 쓰는 트랙터. 오, 딱이네. 트랙터 막 바퀴 이런 거 막 굴러다니고. 아, 딱 좋네요. 완전 배그인데? <laughs> 배그 안에 들어온 것 같은데 거의 진짜? 와, 이거 꾸밈 요소 진짜 비슷하네. 요 코티지 라이프 팩에 있는 꾸밈 요소들이 딱이네, 딱이야.
이런 버섯도 심어줄까? 야, 버섯 되게 귀엽다. <laughs> 아, 여기 그리고 차 같은 거 있었는데 이렇게 여기 차 세워져 있었어요. 와, 이 트랙터 되게 이쁘다. 이 트럭 되게 이쁘지 않아요? 이런 거 너무 귀엽다. 이거 버스 정류장인 거지? 이런 녹슨 자전거. 와, 자전거도 너무 이쁘다. 진짜 시골틱하다. 이런 화단. 화단 같은 것도 이렇게 놔줄까? 여기 너무 헝하니까 이렇게 화단도 있고. 아, 여기 그리고 장독대도 있는데 이 지푸라기 이렇게 있었어요. 덤불 같은 거. 어휴, 거의 완성인데? 아, 여기 자동차. 자동차 뭐 괜찮은 자동차 없나요? 여기 배그에는 다시아라는 자동차가 있거든요. 그거 좀 비슷한 거 없을까? 아, 그리고 여기 이런 전봇대가 있었어. 짠! 비슷하죠? 엄청 비슷하죠? 아, 근데 장독대를 안 놨네? 장독대만 좀 놓자. 이렇게 해주면 짠! 엄청 비슷하죠? 지금 배그에 와 있는 것 같아. 여기 파밍해야 될 것 같아 지금. 지금 내부는 사실 안 꾸며주긴 했는데 뭐 이 정도는 뭐 훌륭하지. 이거 딱 봐도 그냥 배그 같지 않아요? <laughs> 여기 조금이라도 좀 꾸며줄까? 여기 부엌 이렇게 있는 거. 배틀그라운드 태이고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배틀그라운드의 태이고 맵에 있는 마을을 하나 만들어 봤어요. <laughs> 바로 가서 이제 파밍을 해야 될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이제 제 눈높이에서 보면 이렇겠죠? 진짜 비슷해요. 여기 들어가가지고 이제 창문 깨부시고 들어가서 파밍하는 거지. 여기 이제 골목으로 들어가면은 뒷동산이 나오고 여기는 왜 이렇게 올라가 있냐. 여기 이제 비닐하우스. 근데 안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너무 오래 방치되어 있어가지고. 비닐하우스. 와, 제가 만들었지만 잘 만든 것 같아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배틀그라운드에 있는 태이고를 만들어 봤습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배그를 안 하시는 분들은 좀 생소하실 수도 있고 이게 뭐지? 무슨 마을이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또 배그를 또 좋아하는 배그 유저기 때문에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laughs> 네, 고증을 아주 잘 지켜서 <laughs> 만들어 봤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재미있는 배그, 심즈, 건축 영상을 들고 올 테니까 여러분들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